안녕하세요, 지민이입니다. 오늘은 학 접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우선 학 접는 방법은 반틈을 접어주십시오. 그 다음에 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핍니다. 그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주십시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십시오. 그 다음에 핍니다. 그 다음에 사각 주머니 모양을 접어주십시오. 그 다음에 한 장을 이 선 중간까지 이 덜렁거린 이 한 장 있는 데가 밑으로 가도록 한 장을 아이스크림 접기처럼 접어주세요. 뒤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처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위에 거를 밑으로 내려요. 밑으로 내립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핍니다. 그 다음 이것도 같이 핀 다음에 이 아까 전에 접었던 선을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선이 접히도록 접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뒷면도 똑같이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선이 접히도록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이 선이 접히도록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이 이 중간 선, 선 끝으로 가도록 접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접습니다.
아니나 저는.
그 다음에 뒷면도 똑같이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한쪽 면을 위쪽으로 밀어, 이거랑 이거랑 도록 이렇게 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을 꾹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게 끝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뒷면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아까랑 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한쪽을 핀 다음에 한쪽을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이런 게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걸 좀 앞으로 옮기면 학 얼굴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옆쪽을 피면 학 날개가 됩니다. 조금 세게 피면 아, 진짜 찢어졌네. 이렇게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요. 이렇게 하면 학이 완성되었습니다.